학생들에게는 컨텐츠를 가지고 말하자면 불만의 어떤 목소리 들어본 적이 없고요. 관리를 가지고 학부모로부터 불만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사실 그 두 가지가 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자긍심이거든요. 자, 반갑습니다. 중계 에듀타임에서 수능 국어를 맡고 있는 국어과 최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강남 하이퍼 본원 국어과 대표 강사로 있고요. 그 전에는 서초메가스터디 의대 합격관 국어과 대표 강사, 그 전에는 세화고의 국어과 고3 국어 전담 교사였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고 제 2021년 강좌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은 12월 29일, 코로나 3단계가 아니라면 12월 29일 화요일 날 브로셔상으로는 7시로 되어 있는데 제가 수업을 3시간 반을 진행할 거라서요. 6시 반까지 등원을 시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1년 강좌 커리큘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좀 여기 잘 안 보시는 먼저 1, 2월, 그 다음에 3월 달부터 6월, 7월, 8월, 그 다음에 9월, 11월 이렇게 총 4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겨울방학 1, 2월 달에는 기출을 통한 기본기 다지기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수능국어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기출을 얼마만큼 잘 보느냐의 싸움이거든요. 사실 요때 아마 학생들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좀 수능국어를 고등학교 1, 2학년 때 어느 정도 맛보기를 본 학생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고 내신에만 치중해서 고3 수능국어 문제를 단 한 번도 보지 않은 학생도 있을 텐데 또 그거에 맞게 제가 교재 커리큘럼도 다 구성을 했습니다. 그 자세한 커리큘럼에 대한 부분은 요 다음 챕터에서 제가 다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어찌됐든 요 1, 2월 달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기출을 통한 기본기 다지기. 그래서 독서는 평가원 글에 대한 빠르고 논리적인 독자 되기. 사실은 수능국어는 시간 싸움이거든요. 얼마만큼 우리가 빠르고 논리적으로 읽어내느냐, 그 부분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겨울방학 때 독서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좀 더 지금 이 부분은 약간 추상적이지만 요 다음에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문학도 마찬가지로 갈래별 감상법, 그래서 시, 소설, 수필, 극 갈래들을 어떻게 우리가 내용적으로 감상하는지. 사실은 문학 감상에서 내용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하지만 학생들이요, 내용은 좀 읽어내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선지에 있는 말을 잘 몰라요.
사실 실제적으로 9월 평가원의 전체 오답률 1위가 문학 문제였거든요. 윤선도의 만흥이라는 작품이 나왔었는데 학생들이 EBS로 다 학습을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꿔 얘기하면 내용은 다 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9월 평가원에서 오답률 1위를 한 이유는 바로 평가원식의 문학 개념어, 바꿔 얘기하면 선지에 대해서 제대로 논리적으로 읽어내지를 못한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예를 들면 쉽게 제가 하나 예를 들면 이런 걸 거예요. 학생들은 내용적으로 예를 들면 하나 단어 중에 예상과 기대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예상이나 기대나 비슷하다, 학생들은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떤 작품에서 예상과 기대는 논리적으로 정반대가 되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그걸 도찐 개찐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선지를 잘못 읽어내는 일이 발생합니다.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예상과 기대가 어떻게 논리적으로 다른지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내 수능 성적은 한 5등급 정도예요. 그러면 실제로 제가 받을 점수는 예상하기에는 5등급이죠. 근데 이 아이는 운이 좋아서 그래서 1등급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요. 그 실력은 5등급이고 기대는 1등급도 기대해요. 그러면 실제로 예상과 기대는 완전히 사실은 다른 거죠. 보면. 수능 국어는 그걸 물어보는 거야. 내가 논리적으로 선지에 있는 말들을 정확하게 아느냐 아니면 어렴풋하게 아느냐, 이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보면. 그러니까 단순하게 EBS 연계 70% 이상이어서 내가 이 작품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더군다나 내년도 수능부터는 EBS 연계, 사실 우리가 EBS 연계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가장 체감하는 부분은 사실 문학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문학이 6, 7작품이 나오는데 그중에 4, 5작품이 연계거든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시험장의 학생들이 연계가 나왔으니까 잘 푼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선지에서 바로 평가원식의 이 개념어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걸 겨울방학 때 하나하나 기본기부터 다질 겁니다. 그러니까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3월달, 그 다음에 6월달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이 되면 제가 제일 요 부분이 사실 수능 국어를 가르치면 힘든 기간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내신과 수능 사이에서 어쩔 줄 모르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참고로 상위권 아이들일수록 내신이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그럼 요 기간 동안에 수능 공부를 잠시 쉬게 돼요, 보면. 그래서 내신에 치는, 근데 사실 실제로 보면 수능 공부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기간이 전체 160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 보니까 실제적으로 보면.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내신반에 진행되지만 수능 계속반을 계속 진행하려고요. 그래서 혹시 다른 학원에 가서 작년 올해 기준으로는 여기 학원에서 이제 서라벌고 한 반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혹시 자기가 내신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계속 수능은 지속될 수 있게, 그래서 다른 학원에 가서 혹시나 전 내신반 갑니다 한다 하도 뭐냐면 수능 자료를 선생님이 계속 제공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타 학원에서 계속 수능 계속반을 운영을 할 겁니다, 보면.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요 학원에서 중계 에듀타임이 수능 계속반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신과 수능과 관련된 부분의 자료는 지속적으로 제공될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한마디로 요약하면 1년을 책임지는 강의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내신, 참고로 다른 학원에서 제가 내신 강의를 좀 찍거든요, 보면. 네, 고등학교 3학년 내신은 다 EBS 수능 강의예요. 그러니까 특히나 아마 어머니들이 내년에 우리 아이는 화작을 학교에서 언매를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화작과 언매만 내신에서 진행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화작은 실제로 내신에서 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언매라고 했을 때 실제로 보면 문항수 대비 학교에서 공부를요 너무 적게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진짜 중요한 부분은 45문항 중에 앞에 34개 바로 독서와 그 다음 문학 파트거든요. 고3 내신 공부에서 문학과 독서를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이렇게 합니다. 30문제가 학교 내신 문제면 화작을 선택했던 언매를 선택했던 20문제 내외는 아마 문학과 독서 또는 문학 또는 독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과 관련된 어떤 자료들이 다 제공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중간 기말의 어떤 과정이 진행되면 그 다음에 7월, 8월 이제 내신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7월, 8월이 되면 다시 이제 수능 때까지 완전 이제 수능 이제 모두예요. 근데 앞에서 기본기가 잘 되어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사실 알고 보면 7월, 8월이 되면 이제 조금씩 자기의 약점들이 조금 이제 드러나요. 보통 독서 같은 경우 이제 가장 난도가 높은 파트가 사실 독서 파트인데, 독서를 가지고 제가 학생들을 이야기해 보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선생님 저 법률 제재 너무 약해요. 선생님 저 경제 제재 너무 약해요. 과학기술 제재 약해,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독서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이야기한 그런 고질적인 약점을 정복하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문학의 경우에는 어찌됐든 내년도 수능도 50% 이하라고 하지만 간접 연결하고 하지만 EBS 문학을 아예 평가원이 배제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EBS 문학 작품 중에 수능에 나올 만한 작품들, 그 다음에 고난도 문학 기출들, 특히 이 고난도 문학 기출들은 아주 예전 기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전 기출들은 문학이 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최근 올수록 문학 기출이 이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옛 기출들을 많이 좀 점검하는 시간을 좀 가질 겁니다. 그래서 이 7월, 8월 기간에 학생들의 어떤 약점이라는 것들이 극복이 돼야지만 9월달, 11월달에 파이널로 가서 학생들이 자기 어떤 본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보면. 그 다음에 9월, 11월 파이널 기간에는 실전 봉투 모의고사 기간 해서요. 제가 올해까지는 이감 모의고사를 진행했는데 사실 이감 모의고사가 조금 좋으면서도 나쁜 게 질은 봉투 모의고사는 제일 질이 좋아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반의 특성상 어떤 반에는 이감 모의고사 되게 좋을 수 있지만 어떤 반은 사실은 이 이감 모의고사 너무 과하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보통 3등급 정도 모의고사 나오는 아이들이 이감 모의고사를 보면 점수가 한 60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막 애들이 막 선생님 저 국어 이렇게 못하나 봐 이렇게. 부모님도 전화 와요. 아니 우리 아이가 좀 공부 좀 하는 줄 알았더니 60점이 뭡니까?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내년도부터는 이감하고 상상 또는 한수 모의고사 중에 모의고사를 두 개를 해가지고요. 어떤 A반은 이감반하고 B반은 상상 또는 한수 모의고사를 하면 이감을 선택한 아이들은 상상 모의고사 수업을 들을 수가 있어요. 제가 동영상 다 찍어 놓거든요. 마찬가지로 상상 모의고사를 또는 한수 모의고사 선택한 아이들은 이감 모의고사의 강좌를 또 온라인으로 교차해서 들을 수 있게. 그러니까 요거랑 좀 비슷합니다. 수능반을 계속 하고 있지만 내신자를 제공받을 수 있고 내신반은 하지만 수능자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것처럼 마지막 파이널에서도 자기는 상상반이지만 이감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고 반대로 이감반이지만 상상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마 모의고사와 관련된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면 실제로 대치동에서 많은 학원들 또는 이 지역도 마찬가지 거의 대부분 이 모의고사를 진행하지를 않아요. 대부분 뭐냐면 그냥 모의고사를 나눠주기만 합니다. 풀이를 거의 해주지 않아요. 왜? 어렵기 때문에. <laughs> 강사들이 거의 이감 모의고사 한다면 실제로는 모의고사를 과제를 주기만 하지 수업을 진행하지 않거든요. 저는 2달 진행합니다. 부분에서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보면. 자, 요 최고의 선물이라고 이게 주간 교재입니다. 이 주간 교재 페이지가 한 100페이지 정도 돼요. 이게 매주 나는 워크북입니다. 애들이 과제를 하는 거예요. 이 워크북은 어떻게 되느냐? 쉬운 것은 한 번을 하고 어려운 것은 두 번, 세 번을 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관리랑도 연결되어 있는데 어머니들이 우리 아이가 맞으면 난이도 중짜리를 두 번 했구나, 나중에 어려운 것을 세 번을 했구나, 두 번 했구나 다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사실은 과제를 어느 걸 하는지, 아, 난이도 중짜리를 한 번 했구나, 심화를 두 번, 세 번 했구나, 이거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것은 두 번, 세 번 하고 쉬운 것은 한 번 하고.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공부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아이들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근데 좋은 기출, 어려운 기출을 보통 아이들, 이건 두 번, 세 번 봐야 되는데 그냥 한 번 보고 끝나버려요. 실제로 보면. 그게 되게 아쉽거든요. 보면. 잘하는 아이들은 어려운 기출들을 두 번, 세 번 끙끙대고 보거든요. 근데 못하는 아이들은 뭐냐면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가 그거예요. 어렵고 좋은 기출을 그냥 한 번 보고 끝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내년도 커리큘럼이 특히 요 최고의 선물 이 exercise book이 정말 중요합니다. 보면 이거 말고 이제 월간 교재가 있는데 그 월간 교재를 가지고 계속 훈련을 해야 되는데 훈련용 교재가 매주마다 이렇게 한 100페이지 내외로, 그 다음에 요게 바로 뭐냐면 그 exercise book에 대한 정답 해설지예요. 요것도 한 80페이지 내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일주일에 받는 컨텐츠에 있어서 최고의 선물한 주간 교재와 그 다음에 정답 해설까지 하면 거의 한 180여 페이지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는 학생들에게 이감 간술계 자료가 나중에 파이널 때 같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관리와 관련된 부분은 과제를 얼마만큼 성실하게 했는지를 하나하나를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를. 그러니까 각 페이지당, 쉽게 얘기하면 각 페이지당 내 아이가 얼마만큼 성실하게 했는지를 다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쫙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3시간 30분인 이유가 3시간 수업을 진행하고요. 30분 매주 주간 테스트인데 이 주간 테스트는 과제와 그 다음에 복습 여부를 확인하는, 말하자면 말 그대로 시험입니다. 학생들이 수업이 끝나면 이 주간 테스트를 보고요. 이 주간 테스트는 조교가 채점을 하고 제가 그 채점한 결과들을 어머니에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전송을 해드립니다. 학생의 답안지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아이가 어떤 문제를 틀렸고 문항별로 다 제가 알려드립니다. 보면. 그러면 어머니들이 요거 가지고 저한테 다 직접 피드백도 이렇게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학생들에게는 컨텐츠를 가지고 말하자면 불만의 어떤 목소리 들어본 적이 없고요. 관리를 가지고 학부모로부터 불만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사실 그 두 가지가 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떤 자긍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 듣는 거 되게 싫어해요. 첫 번째, 선생님, 그 최고의 선물하고 다 했는데 더 없나요? 이런 말 듣는 걸 되게 치욕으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부족하지 않아요. 이것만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왜 우리 아이 이렇게 관리가 안 되나 이런 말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컨텐츠와 관리에서만큼은 믿고 맡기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학원에 오는 이유는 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인강이 얼마나 발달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아이를 이 오프라인 학원에 보내는 이유, 그건 저는 컨텐츠하고 바로 관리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보면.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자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다 이렇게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제가 좀 컨텐츠에서 미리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수업은 3시간이지만 학생들에 따라서는 1등급부터 4등급까지 되게 스펙트럼 국어는 넓거든요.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보면. 자, 그랬을 때 2등급, 3등급, 4등급의 아이들은 컨텐츠에서 어떤 부분들을 그냥 정답 해설지를 가지고 1등급의 아이들은 그냥 받아들일 수 있어요. 해설지 읽으면. 근데 2, 3, 4등급의 아이들은 별도의 수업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업 영상은 복습용으로 당연히 제공되고요. 3시간짜리는요. 다 편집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최고의 선물에 있는 것들 중에 학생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은 다 따로 별도로 동영상을 제공해서 학생들이 일주일에 동영상만으로도 5시간에서 한 6시간이 제공될 수 있게 다 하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학생들이 공부만 하고자 한다면 컨텐츠에 있어서 그게 말하자면 종이 자료가 됐든 아니면 영상 자료가 됐든 부족하지 않게 준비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상세한 피드백 이 두 가지는 제가 이야기해드렸으니까, 그 다음에 강사의 피드백이란 무슨 말이냐면 학생들이 질문을 하거나 그러면 다 제가 답변합니다. 저는 그런 부분은 조교를 쓰지 않습니다. 채점하거나 또는 숙제 과제 검사는 조교를 시키거든요. 하지만 피드백만큼은 다 제가 합니다. 제가 가르쳤는데 다른 사람이 피드백하는 거 맞지 않잖아요, 보면. 제가 잠자는 시간을 쪼개서라도 다 제가 피드백을 할 거고요. 최근에 제가 제일 많이 설명해서 받는 질문이 화작이냐 언매냐. 왜냐면 이 겨울방학 때 아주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화작을 선택하는 건 그렇게 선택하는 아이들은 이 겨울방학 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아이가 언매를 선택한 게 과연 맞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뭐 설명에 가면 국어 강사가 아닌 사람들은 되게 복잡한 이 수식을 이야기해요. 근데 이 복잡한 수식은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뭐냐면 그냥 오히려 어머니들 머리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이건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 아이가 화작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 학생은요, 이 셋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화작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학습량의 부담을 느끼는 학생. 바꿔보면 수학이나 탐구 이런 거 저 해야 돼요. 할 게 너무 많아요. 그게 안 돼 있어요 라고 하는 학생은요, 그냥 화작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언매가 공부할 양이 만만치 않습니다. 더군다나 올해 수능 1등급이 87점가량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는데 이유가 바로 뭐냐면 문법 문제였어요. 언매 문제였습니다. 보면. 참고로 5문항 중에 4문항이 오답률 15위 안에 있어요. 참고로 문법 문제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보면. 그 다음에 내 아이가 문법에 별로 자신이 없다. 그러면 화작으로 가라고 하세요. 그럼 문법에 자신 있는지 없는지 딱 하나만 물어보면 됩니다. 뭐냐면, 아, 예를 들면 선호야, 너 혹시 품사하고 문장 성분 어때?
품사 문장 성분이 제일 어려워. 그럼 하지 말라고 하세요. 참고로 이번에 그 네 문항 중에 세 문항이요. 2021학년도 수능에서 그 어려웠던 네 문항 중에 세 문항이 바로 품사와 문장성 변형 문제예요. 이 품사와 문장성 변형 문제 어렵게 나오면 정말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런 아이한테 한두 문제 틀릴 수 있는 언매를 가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최소 한두 문제 틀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국어에 자신이 없는 학생은 그냥 화작이 맞습니다. 보면. 이런 아이에게 언매해야 돼, 언매가 표점상 유리하다 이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로요. 언매 선택을 권장하는 학생은 저는 뭐냐, 요 세 개에 모두 해당하는 학생. 그러니까 앞서는 이 중에 하나만 해당돼도 화작이고요. 그 다음에 언매는 이 세 가지에 모두 해당하는 학생은 제가 이걸 하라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제가 상담받은 학생 제가 넌 언매 가도 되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왜냐, 과고 다니다가 그만두고 이제 자기가 수능하겠대요. 최상위권을 대학을 지망한 학생이죠. 그 다음에 두 번, 왜냐하면 최상위권 지망을 하는 학생은 표점 1, 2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언매가 아마 표점상은 유리할 겁니다. 보면. 그 다음에 국어에 자신 있고 문법을 좋아하는 학생. 그 다음에 세 번째, 전체적 학습량의 부담이 덜한 학생. 수탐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학생. 이 학생은 언매를 해도 돼요. 그리고 나중에 언매를 해봤는데 좀 안 된다? 그건 9월 달에 가서도요, 언매 포기해도 돼요. 왜? 화작은 이론 공부상으로 한 3시간 정도 하면 끝나거든요. 근데 언매는요, 30시간도 부족해요. 그냥 사탐 하나 정도의 어떤 공부 분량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화작에서 언매로는 못 가요. 언매에서 화작 가는 그냥 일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혹시 내가 언매를 한번 해보겠다, 괜찮아요. 그리고 해보니까 내가 품사와 문장 성분이 괜찮다. 그 학생은 제가 봤을 때 뭐냐면 언매를 계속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해보니까 괜히 좀 어렵네? 그때 가서 포기해도 상관없다라고요. 근데 화작했던 학생이 언매로 가기는 쉽지 않거든요, 보면. 그러니까 이번 겨울방학 때 조금 자기가 제가 이야기했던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들 한번 언매에 도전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화작을 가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보면. 요게 막 그런 복잡한 숫자를 들이대는 것보다 화작이냐 언매냐라고 했을 때 말하자면 제가 해드리는 가장 일반적인 답변이고요. 물론 학생들 개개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것들은 저랑 등원을 해서 상담을 통해서 제가 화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언매를 하는 게 맞을까요? 상담을 통해서 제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로나로 다들 건강해야 되는, 건강이 정말 중요해지는 이 시기에 2021년 강좌 소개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